매일 성경과 함께하는 아름빛교회의 말씀 묵상, 아름빛 바이블 키트 시간입니다. 바이블 키트에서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하루를 걸어가시는 모든 성도님께 말씀이 제공하는 힘과 은혜와 기쁨이 늘 함께 하시길 기원합니다. 오늘은 어린이날입니다. 여러 성도님과 각 가정의 아이들 또 자녀들에게 태어나줘서 고마워, 여기까지 자라줘서 고마워, 또 사랑한다 라고 우리의 마음을 표현해보면 어떨까요? 누군가의 말처럼 사랑만 하기에도 모자란 시간을 우리가 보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아름빛교회 모든 가정과 모든 가족관계 안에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그로 인한 감사와 행복이 흘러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시편 119편 65절부터 80절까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오늘 주목하고자 하는 부분은 119편 65절부터 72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교만한 자들이 거짓을 지어 나를 치려 하였사오나 나는 전심으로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그들의 마음은 살쪄서 기름덩이 같으나 나는 주의 법을 즐거워하나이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 금은보다 좋으니이다. 시편 119편은 총 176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히브리어 알파벳 22개를 가지고서 8절씩 만든 거죠. 우리로 말하면 기역으로 시작되는 1절부터 8절, 니은으로 시작되는 9절부터 16절 이런 식입니다. 176절까지의 모든 내용이 하나님 말씀의 어떠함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19편 1절과 2절은 이렇게 시작했었죠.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음이요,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복이 있다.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들, 그들은 복이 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지키며 따라가는 사람들의 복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119편 전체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아름다운 찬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 65절부터 72절까지는 아홉 번째 글자인 테트로 모든 절이 시작하는데요. 여기에는 특별히 토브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6번이나 사용됩니다. 창세기 1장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할 때 빈번히 쓰였던 단어입니다. 토브라는 단어가 사용된 대목에 제가 색을 입혀 놓았습니다. 한 절씩 살펴보겠습니다. 65절 여호와여 주의 말씀대로 주의 종을 선대하셨나이다. 여기서 시인은 과거에 하나님께서 주의 말씀대로 자신에게 토브, 즉 선, 좋음, 아름다움, 풍요로움을 베푸셨음을 분명히 고백합니다. 이는 현재의 어려움 속에서도 과거의 신실하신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근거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돌아보면 하나님의 토브, 하나님의 선대하심이 가득합니다. 때로 깨닫지 못하고 지나칠지라도 우리의 호흡 하나하나, 우리의 걸음 하나하나, 우리를 붙드시고 인도하셨던 모든 순간 하나하나에 하나님의 토브, 선대하심이 배어 있습니다. 바라기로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말씀대로 우리 성도님들과 각 가정을 선대하여 주시길 축원합니다. 66절 내가 주의 계명들을 믿었사오니 좋은 명철과 지식을 내게 가르치소서. 여기 좋은 명철은 선한 판단력, 올바른 통찰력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하고 의지할 때 성도에게 이러한 유익이 뒤따르게 된다 약속합니다. 스스로 똑똑하다고 어느 정도 지혜가 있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신뢰할 때 선한 판단력과 올바른 통찰력을 갖게 될 것이라 이야기합니다. 이 은혜의 주인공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67절 68절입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주는 선하사 선을 행하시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유명한 말씀입니다. 과거에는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여 그릇된 길을 걸었지만 고난을 통해 비로소 하나님 말씀의 가치를 깨닫고 그 말씀을 지키며 살게 되었다 고백합니다. 그 끝에 주님이 선하시고 주님께서 행하시는 모든 일이 선하시다는 사실을 시편 기자는 선포합니다. 그리고 더욱더 주의 말씀으로 나를 가르쳐 주소서 간구하게 됩니다.
고난은 우리를 겸손하게 만듭니다. 세상의 헛된 것들에 집중하지 않고 선하신 하나님과 그분의 말씀에 마음을 기울이게 합니다. 고난 뒤에 이런 복이 예비되어 있음을 소망하면서 하루하루 걸어가시길 빕니다. 71절 72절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주의 입의 법이 내게는 천천금은보다 좋으니이다. 그리하여 결국 성도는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고백하기에 이릅니다. 뒤를 돌아보았더니 지난날 우리에게 찾아왔던 고난을 이제는 선한 것, 좋은 것, 유익한 것, 아름다운 것으로 해석하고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난에 대한 이런 고백을 쏟아내기 위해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당하였지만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계기가 되었다는 고백입니다. 저도 이 은혜를 경험했습니다. 여러 성도님도 동일한 간증이 있으실 것입니다. C.S. 루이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고난은 우리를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의 확성기이다. 원하지 않았던 질서가 찾아왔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배우고 그 말씀을 따라 살아가게 된다면 그야말로 전화위복의 은혜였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우리에게 유익합니다. 선하신 하나님은 그분의 선대하심으로 우리의 삶을 선하게 이끌어 가십니다. 고난 속에서도 그 끝에 하나님의 토부가 기다리고 있음을 믿고 신뢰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붙드는 이 말씀이 여러분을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복된 5월 열어가시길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시편 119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 말씀의 아름다움, 고난의 유익을 묵상해 보았습니다. 바라기로는 아름빛교회 모든 성도님의 삶 속에 하나님의 선하심과 말씀이 제공하는 유익이 경험되길 소원합니다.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또한 고난이 도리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 깊이 알게 되는 계기가 된다는 사실을 마음에 품습니다. 우리를 흔들어 깨우는 고난을 통해 더욱 하나님과 밀착하여 선하고 아름다우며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품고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정의 달 5월입니다. 부모 형제를 위해, 자녀를 위해 기도하시는 모든 성도님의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약속하신 은혜와 평강으로 각 성도님과 각 가정을 지켜주시옵소서. 하나님을 빼고서는 설명할 수 없는 간증으로 우리 아름빛교회 소중한 성도님의 삶이 채워지게 하옵소서. 맡겨드리고 의탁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